신앙은 결국 모델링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베드로 전서에 보면 베드로가 유독 부당히 억울하게 고난을 당해도 이를 슬픔을 참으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욕을 당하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고난을 의탁하시며 라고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 전서에서 우리가 고난을 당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짓고 고난당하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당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복음 전하다 믿음으로 살다가 고난당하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렇게 베드로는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양무리의 본이 되고 부득이하게 억지로 양을 치지 않고 기쁨으로 우리가 양을 치게 될 때 결국에는 목자장이신 예수님이 나타날 때 칭찬과 영광을 얻게 된다. 이제 그것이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히 이 베드로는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의 본을 쫓아야 된다. 예수님처럼 고난을 믿음으로 견뎌내고 예수님의 고난 가운데 승리하신 삶의 모본이 우리가 걸어야 될 삶의 모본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왜 베드로 사도가 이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걸까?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은 예수님이 억울한 고난을 당하시고 부당한 고난을 당하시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고난을 당하실 때 그 고난 당하시는 모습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던 사람 중에 하나가 베드로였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오십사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쫓아가가지고 과연 예수님이 고난 가운데 어떻게 그 고난을 감당하시는가? 이 베드로는 아마 그게 궁금했겠죠. 그래서 끝까지 예수님의 고난당하는 그 장면을 봤던 사람이 이제 베드로였던 거죠. 그런데 여기 말씀에 보니까 수많은 거짓 증거들을 대면서 예수님을 그 거짓으로 모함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 거짓 때문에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히게 이제 끌려가시게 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어져 있어요. 아무리 예수님을 죄로 올무로 씌우려고 해도 씌울 수 없는 이 증언들이 사람들마다 서로 다르고 서로 거짓으로 예수님의 그 죄 몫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 그들의 증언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결국에는 예수님의 죄 몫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들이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증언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어찌하든지 간에 십자가에 죽일 그런 방도를 찾고 있는 와중에도 예수님은 그 부당한 고난 가운데도 예수님은 그 고난을 묵묵히 견뎌내고 감당해내셨던 이 모습을 이 베드로가 분명히 봤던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이 있어요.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이 있고 또 말도 안 되는 그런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인 거죠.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인데 오늘 육십오 절에 보시면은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도 뱉고 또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고 그러면서 그래 선지자 노릇 좀 해봐라 하면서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억울하게 부당하게 말도 안 되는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갖은 모욕, 갖은 치욕은 다 당하시는 것이 이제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모든 치욕과 고난을 다 감당해내셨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서도 이렇게 때로는 억울하게 또는 부당하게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죠. 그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이시라고 이제 베드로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이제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의 삶이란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예수님의 보여주신 고난 가운데 승리하신 믿음의 본, 그 본을 쫓아가는 것인데, 우리의 삶에도 믿음으로 살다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하고 또 치욕을 당하고 또 모욕을 당할 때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모욕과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에는 그 모든 광경을 지켜봤던 이제 베드로는 이제 이렇게 우리에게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여기지 말아라. 그러면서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 때문에 모욕당하고 치욕당하고 욕먹고 고난당하면 그러면 복 있는 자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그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그것이 예수님의 길을 쫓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고 욕을 먹고 치욕당하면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원치 않게 우리가 어려움 당하고 또 고난당하고 괴로움 겪을 때, 그때 하나님 왜 우리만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원망하기보다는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 당하신 치욕 나도 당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히려 예수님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믿음의 살 사람으로서의 올바른 성경적 가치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원망하기 쉽죠. 낙심하기 쉽고, 어, 그리고 왜 나만 이런 고난을 당합니까? 우리가 때로는 불평할 때가 많죠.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당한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끝까지 고난을 감당하신 예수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 대신 그 모든 고난을 담당하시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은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오늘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베드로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과는 상반된 베드로의 모습이 나오잖아요. 베드로는 아래 뜰에 있더니라고 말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서 베드로는 자신이 아주 어린 그러한 여종 하나가 베드로를 알아봤을 때 먼저 육십팔 절에 보면은 부인해요. 먼저는 나도 예수님 모르겠다, 이제 이렇게 부인하죠. 그러면서 육십구 절에 보면 여종이 다시 그러잖아요. 이 사람은 그 도당이다 라고 그랬더니 칠십 절에 또 부인하더라 라고 말해요. 이번에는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너 갈릴리 사람, 너의 말투를 보니까, 너의 사투리를 보니까 갈릴리 사람이니 너는 참으로 그 도당이다 그랬더니 칠십일 절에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잖아요. 그러면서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 여기 예수님의 고난당하시는 장면과 베드로의 부인하는 이 장면이 아주 오버랩되면서 너무나 상대적으로 대조적으로 지금 베드로가 얼마나 그 작은 두려움 앞에 그는 무너지고 속절없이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여기 칠십이 절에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라고 말하죠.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베드로는 불과 몇 시간 전에 예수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힘주어 말하면서 절대 나는 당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과 하루도 안 돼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부인했던 이 모습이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요. 어찌 보면은 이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어요? 작심삼일도 아니에요. 어, 작심 하루도 아니죠. 작심 한나절 주님 위해 살겠습니다. 이제 그래 놓고 또 넘어지죠. 또 쓰러져요. 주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내 삶을 드립니다. 이제 그래 놓고 우리는 또 넘어집니다. 자꾸 넘어지죠. 이제 이것이 우리의 삶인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구원받은 거, 내 힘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예수님 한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 이렇게 매일 넘어지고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넘어지기 쉬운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붙잡고 바라보고 또 생각하고 또 주목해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라고 하는 거. 우리의 시선이 오직 예수님을 향하여 있을 때 우리는 매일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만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얘기했던 이 씨에스 루이스의 이 말이 너무나 참 가슴 절절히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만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세상도 아니고 문제도 아니고 늘 넘어지는 나도 아니고 결국 고난 가운데 승리하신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이죠. 끊임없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그 예수님이 승리하신 믿음의 본을 쫓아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결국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서 결국 주님의 본을 쫓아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 한마음축제 성탄 발표회를 했잖아요. 이번에 한마음축제 성탄 발표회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너무 감동하고 또 너무 감사했어요. 다음날 새벽, 이제 월요일날 새벽 기도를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애쓰면서 율동하시고 찬양하시고 그렇게 열심히 그렇게 성도들과 함께 준비한 그러한 찬양들을 하셨던 것이 이렇게 머리에 스쳐 지나가면서 아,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예수님 사랑하시고 어떻게든지 간에 우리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연세 드신 분들이 이르기까지 그렇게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찬양하고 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이 뭉클하고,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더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더 마음으로 섬기지를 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내 마음의 회개가 있었어요. 어, 결국 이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의 본들이 이어질 때 우리가 그 본을 쫓아서 교회를 세워가고 믿음을 세워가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어제도 우리가 쪽방촌 분들 이제 나눔을 우리가 구세군과 함께 했는데 참 너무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 거기 와서 우리 쪽방촌 분들을 섬기고 있는 이 구세군 분들이 그 많은 쪽방촌 분들의 이름을 다 알고 있더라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 그냥 어이 뭐 어이구 어르신 이러는 게 아니고 이름을 다 하나씩 다 불러가면서 한 분 한 분 다 이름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너무 놀랬어요, 사실은. 야, 이 쪽방촌 분들에 있는 분들 이름을 어떻게 다 알고 있는가. 제가 그걸 보고 너무나 이제 놀랐어요. 아, 우리도 뭐 우리가 여기 전도하고 한대지만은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주면서 우리가 사역을 했던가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참 애쓰고 수고하는 손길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 본을 보면서 아, 우리가 부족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어, 결국 믿음의 삶이란 본을 쫓아가는 건데 최고 우리가 따라야 될 인생의 본, 믿음의 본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죠. 부당하게, 억울하게, 말도 안 되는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사형 선고를 받으시면서도 침뱉음을 당하고 주먹으로 맞으시고 손바닥으로 그렇게 구타당하시면서도 끝까지 복음의 길, 십자가의 길, 우리를 살리는 길을 가신 그 예수님의 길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가 끊임없이 바라봐야 될 분, 그분은 예수님 한 분이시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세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늘 어떤 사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신 정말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죄도 범하지 아니하시고 입에 거짓도 없으시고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하시면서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신 그 이유, 그것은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게 하시려고 끝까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결국 믿음의 삶이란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우리의 삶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인데, 오늘 한날의 삶에도 그 예수님, 끝까지 승리하신 예수님, 예수님 바라보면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따라야 될 믿음의 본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완벽하신 이 믿음의 본 쫓아갈 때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바라볼 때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고백했던 그 씨에스 루이스의 말이 무엇인지 오늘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오직 예수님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십 장 우리 함께 찬양 부르겠습니다.